이게 진짜라고? 여러분, 기아가 이번에 움직인 건 단순한 변화가 아닙니다. 한화에서 유망주 개발의 핵심 역할을 맡아왔던 코치를 전격 영입하면서 그동안 정체돼 있던 이 군 육성 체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특히 비운의 거포 유망주라고 불리던 선수들이 통째로 이번 캠프에 소집되면서 이들이 이번 시즌에 과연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관심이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KIA는 새 코치 합류와 함께 이 군 전체 운영 방식을 완전히 재정비하고 있는데요. 이는 단순히 인력 충원 수준이 아니라 육성 시스템 자체를 다시 짜는 작업에 가깝습니다. 한화에서 이미 검증된 육성 노하우를 가진 코치를 데려왔다는 의미는 KIA가 이번 시즌을 정말 우연에 맡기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움직임이죠. 특히 이번 퓨처스 캠프에 참가하는 선수들을 보면 그동안 1군에 잠깐 얼굴을 내밀었지만 확실한 자리를 잡지 못한 선수들, 그리고 파워는 뛰어나지만 경험 부족으로 기회를 제대로 잡지 못했던 선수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른바 터지면 무조건 팀 전력 상승을 이끌 재목들이죠. 구단은 이번 캠프를 통해 이 선수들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약점을 체계적으로 보완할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변화의 또 다른 핵심은 바로 일본 전지훈련입니다. KIA 퓨처스 팀이 일본으로 떠나는 건 단순한 일정 소화가 아니라 실제 실전 경험과 수준 높은 훈련 환경을 통해 선수들의 경쟁력을 대폭 끌어올리려는 전략적 선택입니다. 일본 캠프 일정은 이미 내부적으로 세부 조율이 끝난 상태로 알려져 있으며 현지 팀과의 연습 경기, 포지션별 집중 훈련, 그리고 새 코치진이 직접 설계한 맞춤형 프로그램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이런 변화가 왜 중요한 걸까요? 바로 기아가 최근 몇 년간 겪었던 육성 부재의 문제를 뿌리부터 개선하려는 시도이기 때문입니다. 1군에서 뛰는 핵심 선수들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이 군 단계에서부터 체계가 잡혀야 장기적인 전력 안정성이 생깁니다. 이번 영입은 그 약점을 정확히 알고 실제 해결하려는 첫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 합류한 코치는 한화 시절부터 유망주에게 기회를 주되 완성도 높은 경쟁 기반을 만들어주는데 능하다 하는 평가를 받아왔기 때문에 KIA 타자 유망주들에게 어떤 변화를 불러올지 많은 팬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타형 자원들이 올 시즌 어떤 모습으로 재탄생할지 KIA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기도 하죠. 게다가 선수들 사이에서도 이번 캠프에 대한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여기서 살아남지 못하면 끝이다.
타석 하나, 훈련 하나도 버릴 게 없다. 이런 말들이 나올 정도로 이번 캠프가 단순한 시즌 준비가 아니라 진짜 경쟁의 시작점이 되고 있습니다. 새 코치진은 선수 개개인의 문제점을 바로잡는 동시에 팀 전체의 공격 철학까지 다시 세팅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KIA가 장기적으로 가고자 하는 방향이 강한 장타 플러스 일관된 컨택 플러스 빠른 전환 속도라는 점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본 훈련지에서도 높은 수준의 투수들을 상대로 실전 같은 타격 훈련이 진행될 예정이라 지금까지 억눌려 있던 유망주들의 장점이 튀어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특히 KIA는 이번 캠프 기간 동안 선수들의 데이터를 세밀하게 분석해 시즌 중 1군 콜업 전략까지 구체적으로 세우겠다는 방침입니다. 결국 이번 변화는 단순한 코치 이동이 아니라 KIA의 2026 시즌을 뒤흔들 수 있는 대규모 육성 개편의 시작이라고 봐야 합니다. 브레이크가 풀린 듯한 이 움직임이 실제 성과로 이어질지, KIA 퓨처스가 일본 전지훈련에 돌입하게 되면서 이번 캠프가 단순한 체력 강화 수준을 넘어서 실전 중심의 생존 경쟁 무대가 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캠프에는 지난 시즌 동안 잠재력을 인정받았지만 아직 확실히 터지지 못한 거포 유망주들이 대거 포함되면서 이들이 과연 새로운 코칭 스태프 아래에서 어떤 진화를 보여줄지가 가장 큰 관심 포인트로 떠올랐습니다. KIA가 강조하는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이번 캠프는 기회가 아니라 시험대다. 즉, 이번에 살아남는 선수가 시즌 중 진짜 1군 기회를 잡을 수 있고, 반대로 지금 경쟁에서 밀리면 올 시즌 대부분을 2군에서 보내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이죠. 그래서 선수들 사이 분위기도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합니다. 매 타석, 매 훈련이 실전과 다름없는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특히 한화에서 넘어온 코치는 이미 유망주 성장 전문가라는 평가를 받은 바 있고, 선수 데이터를 분석해 문제점을 찾아내는 능력이 탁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KIA는 이번 전지훈련에서 이 코치가 중심이 되어 장타형 유망주들의 스윙 메커니즘, 타이밍, 힘 전달 과정 등을 세밀하게 재정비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단순히 파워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1군에서 통할 수 있는 완성형 타자로 성장시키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죠. 또 이번 일본 훈련의 강점은 현지 투수들과의 연습 경기 일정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지난해보다 더 강한 상대들과 실전 같은 경기 경험을 제공하면서 선수들에게 업그레이드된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 준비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일본 투수들은 높은 제구력과 다양한 변화구를 강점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KIA의 젊은 타자들이 이런 투수들을 상대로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 올 시즌 1군 콜업 여부가 크게 달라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구단 내부에서는 이번 캠프에 참가하는 몇몇 타자들이 이 선수는 이번에 터질 가능성이 아주 크다, 이번 겨울만 잘 넘기면 완전히 다른 레벨의 선수가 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평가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장타형 자원들이 이번 캠프에서 좋은 타격 감각과 안정된 수비력을 보여줄 경우 KIA는 1군과 2군 사이의 경쟁 구도를 완전히 재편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이번 캠프에서는 단순히 기술적 향상뿐 아니라 멘털 관리와 경기 운영 능력을 중심으로 한 프로그램도 강화됩니다. 새 코치진은 실력만 좋아서는 1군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는 철학을 강조하며 선수들에게 경기 안에서의 판단 속도와 냉정함을 동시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시즌 동안 킬리아가 여러 차례 겪었던 경기 후반 집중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죠. 뿐만 아니라 이번 일본 캠프의 일정은 팀 내부 경쟁뿐만 아니라 외부 구단 스카우트들의 주목까지 끌고 있습니다. 실제로 퓨처스 캠프에서 좋은 활약을 보인 선수들은 곧바로 1군 콜업 카드로 연결될 뿐만 아니라 시즌 중 트레이드 가치까지 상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수들 입장에서는 단순한 캠프가 아니라 커리어를 바꿀 수 있는 터닝포인트가 되는 셈입니다. KIA 구단은 이번 캠프의 목표를 유망주들의 잠재력을 현실적인 전력으로 전환하는 것이라고 명확히 제시했습니다. 그동안 이름만 있었던 거포 유망주들이 왜 터지지 못했는지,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하는지, 이번에 영입된 코치가 그 문제를 짚어내고 해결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킬리아는 이번 퓨처스 훈련을 통해 1군에서 2군 간의 벽을 낮추고 지금 준비된 선수가 곧바로 올라갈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즉, 실력만 있다면 누구든지 1군 문을 두드릴 수 있고 그 기회를 잡는 과정에서 새로운 스타가 탄생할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일본 캠프는 단순한 훈련지가 아니라 KIA 2026 시즌의 운명을 바꿀 거대한 실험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살아남는 선수가 누구일지, 또 어떤 새로운 전력들이 떠오르게 될지 팬들의 기대는 이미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